안녕하세요, 마리성입니다. 어, 사월 이십오일 국내 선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증시는 어제도 하락 마감을 했고 오늘도 이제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일 차 지지가 필요했던 이십일선인 삼백이십육에서 삼백이십팔 구간을 그냥 지나쳤고 현재 삼백이십사 정도까지 하락이 진행이 상태, 진행이 된 상태인데 어, 다음 이 차 지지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육십일선, 어, 삼백이십 포인트죠. 삼백이십 포인트 정도까지는 하락을 열어둬야 된다고 했는데 어, 오늘 하락에 뭐 매수 포지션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이제 관망하거나 또 물타기를 하거나 뭐 손절을 하거나 혹은 단가가 좋다면 기존 포지션을 이제 약수익으로 익절을 하거나 여러 가지 형태를 취하게 되겠죠. 어, 저의 경우는 이제 저번 주부터 한 일주일 정도 이제 국선의 움직임이 좀 이상했고, 그래서 포지션 진입을 좀 보수적으로 하려고 단가를 좀 많이 낮춰서 시도를 했기 때문에 현재 포지션이 없어요. 무포죠. 어, 하락이 이제 점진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고 좀 오늘 급하게 꺾여 내려가는데 오월물에서 숏 시그널이 임박했습니다. 뭐 이거는 내일까지 좀 주가를 지켜봐야 완벽하게 숏 시그널이 나올지 아니면은, 어, 내일 시장이 다시 일어설지 확실해지겠지만, 이 상태라면 이 차 지지인 삼백이십 포인트에서 바로 매수를 진입하기보다 내일 숏으로 바로 시그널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오늘도 포지션 진입 없이 저는 관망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내일 숏이, 시, 숏 신호가 나오면은 아마 오월물은 매도로 한번 들어갈 것 같아요. 예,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시장에서 뵙겠습니다.